사랑의 하나님, 무더운 날씨가 여름 내내 기승을 부렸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들려오는 소식들은 온 지구촌이 마치 큰 용광로 속에 있는 듯 하게 만들었습니다. 알래스카의 얼음들이 녹아내려 하천이 범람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고 남극에서는 비가 내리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얼마 전 중국을 강타한 태풍 독수리는 베이징을 비롯한 중국 여러 지역을 물바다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다치고 엄청난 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안에도 무더운 날씨에 거친 숨을 내쉬며 거리에서 혹은 단칸방에서 힘겹게 하루하루를 보내는 많은 이웃들이 있었습니다. 빨리 바람이 서늘해지기만 바라며 하루 종일 태양이 달구어 놓은 건물 속에서 힘들게 밤을 지새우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래도 오늘 이 아침 조금 선선한 바람을 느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지만 오늘 이 아침에도 여전히 지친 몸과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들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마음이 약해지거나 건강이 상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이웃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챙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고통 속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이들, 슬픔 가운데 하루를 시작하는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폭우로 피해를 입고 눈물을 흘리는 이들이 있습니다. 가난 때문에 힘겨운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몹쓸 병에 걸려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는 이들도 있습니다. 가정의 불화로 인해 절망하며 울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해 방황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사업의 절박한 위기 속에서 무거운 마음으로 새날을 맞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옵고 완전하지 못합니다. 그러하기에 주님의 도우심이 간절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힘들어하고 지치고 두려워하며 고통스러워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상황을 바꾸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무더위 속에서 대학 입시를 위해 열심히 공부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숨이 막히는 환경 속에서 보다 나은 자신의 미래를 만들기 위해 애쓰는 우리의 수험생들을 주님께서 살펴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수능시험이 100일 남은 날입니다. 점점 수험일이 다가오면서 초조함도 생기고 두려운 마음도 생겨납니다. 생각만큼 학업 성적이 오르지 않아 마음이 힘든 수험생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지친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응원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며 담대하게 하시고 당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하실 주님을 믿으며 최선을 다해 학업에 전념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입시의 모든 여정을 잘 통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험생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부모님들과 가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들의 간절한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과정을 거치며 감사한 마음이 더 많아지게 하시고 믿음이 더 깊어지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 방학 기간을 마치고 다시 학업을 위해 외국으로 떠나야 하는 우리의 자녀들, 손자, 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귀한 기회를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사오니 감사한 마음으로 학업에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마침내 인생의 좋은 열매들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고 가는 길을 지켜주시고 외딴 곳에서 외롭지 않게 하시며 홀로 있는 곳에서 주님을 더 깊이 만나며 믿음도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학 중에 방학을 맞아 한국에 왔다가 안과 검진을 통해 망막 열공 진단을 받고 오늘 시술을 받는 학생이 있습니다. 이번 시술을 통해 망막이 잘 치유되고 회복되게 하시고 온전한 시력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술받는 손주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권사님의 기도를 들어주시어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유학지로 돌아가 학업을 잘 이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더 깊어지게 하시고 감사도 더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암 수술을 받는 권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래도 주님께서 적절한 시기에 발견할 수 있도록 하시고 또 수술할 수 있는 상황을 허락하셔서 감사한 마음입니다. 수술하는 의료진의 손길을 주관하시어 모든 수술의 과정이 어떤 실수나 모자람이 없이 잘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암세포가 모두 제거되게 하시고 건강한 세포들이 생명력을 가지고 왕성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완전한 회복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후반전을 더욱 귀하게 보내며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부터 3일간 진행되는 전교인 신약 성경 통독을 위해 기도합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참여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생명을 얻고 진리를 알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더운 날씨가 지속되고 있지만 무더운 여름에 열매들이 익어가듯이 우리의 신앙도 함께 익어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더욱 알차게 만들어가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행사를 주관하는 오후여전도회 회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과 기쁨을 허락하시고 인도하는 목사님에게는 지치지 않는 체력과 영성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임을 통하여 많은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큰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어제 시작하여 오늘과 내일까지 이어지는 부르심 캠프 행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어렵게 코로나의 시기를 보낸 전국에 있는 46개 미자립교회 교사와 청소년들 400여 명이 함께 모여 은혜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진행되는 모든 순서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큰 은혜 가득케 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는 모든 교육자들과 선생님들, 봉사자들에게 힘과 능력, 지혜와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다시 교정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11장 1절로 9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11장 1절로 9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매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삼으리라 하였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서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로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예, 우리가 긴 족보의 말씀을 읽은 후에 사울의 족보와 연결되면서 사울의 마지막 장면, 사울이 전투에서 전사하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역대상, 역대기는 사울에 관련된 내용을 아주 압축해서 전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미 지난번에 살펴본 것처럼 사울의 죽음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사울에 관련된 평가가 이어지는데 좋지 않은 평가죠. 부정적인 평가로 귀결 마지막을 맺고 있습니다. 사울이 범죄하였다라고 하는 내용이었고, 그래서 그 왕권을 옮기셨다라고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내용이, 이제 오늘부터 이어지는 내용은 다윗 왕과 관련된 내용이고, 그리고 계속해서 다윗 왕조, 그리고 다윗 왕과 그리고 솔로몬 왕과 관련된 내용들이 이제 이어지게 됩니다. 상당히 긴 내용이 다윗 왕 그리고 솔로몬 왕에게 할애가 되어 있는데, 역대상 이제 11장부터 시작이 되는 이 내용은 역대하 9장까지 다윗 왕과 솔로몬 왕에 관련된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28장에 걸쳐서 이제 다윗과 솔로몬 왕에 대한 내용들이 있는데요. 이것들은 이제 열왕기에 있는 내용들과 겹치는 부분들도 있고 또 조금 다른 부분도 있지만, 그러나 어쨌든 이 내용들이 전체적으로 이어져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본다면 이 역대기가 전체적으로 65장, 그러니까 역대기 상과 하를 합해서 65장인데 그 중에 28장이 할애되고 있으니까 또 앞에 있는 다윗 가문들, 족보들까지 합한다면 한 30장 정도에 해당이 되니까 다윗과 관련되어 있는 그 내용이 한 절반 조금 못 미치는 정도에 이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윗과 솔로몬에 관련된 내용이 거의 굉장히 중요한 그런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역대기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역대기를 보면서 우리가 항상 이제 자꾸 이렇게 뭔가 호기심이 발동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제 열왕기, 또 사무엘 이어서 이제 열왕기로 넘어가는 그 글들, 그러니까 앞서 있는 역사, 앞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고 있었던 역사를 이제 역대기 포로에서 돌아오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다시 쓰고 있는가, 또 어떤 모습, 어떻게 그것을 조금씩 바꾸어서 이해하려고 하고 있는가 하는 것들, 재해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역사에 대한 재해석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이스라엘 역사를 어떻게 그들은 다시 재해석하면서 그들의 문제, 그들의 상황과 연결시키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있는가, 하나님의 주시는 어떤 하나님의 그 소명을 느끼고 있는가, 또 자신들의 어떤 정체성을 확인하고 있는가, 이것이 굉장히 재미있고도 또 흥미로운 그런 과제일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부터는 이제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제 더 분명하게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사무엘하 5장에 나오는 내용들 1절부터 10절까지, 그러니까 사무엘하 5장 1절로 10절까지의 내용과 거의 이제 흐름을 같이 가면서 지금 역대기가 보고 있는, 역대기에 우리 지금 포로에서 돌아오는 사람들이, 후손들이 다시 역사를 다시 보면서 어떻게 재해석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1절 말씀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요 내용은 사무엘하의 내용으로 본다면 이제 사울이 죽은 다음에 일정 기간 이제 그 남유다를 이제 차지하고 헤브론을 중심으로 해서 다윗 왕이 다스리고 있고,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이제 이스보셋을 비롯하여 그 위에 이제 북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이제 왕국이 만들어지면서 둘로 나누어져 있는 그런 형국이었죠. 그것이 7년 5개월 정도 동안 이어지고, 그리고 이제 북이스라엘이 멸망해 가는 과정 속에서 이제 북이스라엘의 그 왕족들이, 사람들이 와서 지금 다윗 왕에게 이제 7년 5개월이 지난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이 와서 이제 그 뭐라 그럴까요? 귀환이라 그럴까요? 함께 하려고 하는, 왕으로 추대하는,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그 지도자들이 왕으로 추대하기 위해서 오는 그 장면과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무엘 하의 내용인데, 이 열왕 역대기의 경우에는 그렇게 헤브론에서 그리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이렇게 나누어져서 7년여 동안 있었던 내용들이 축약되어서 그 부분이 없습니다. 그냥 바로 마치 그 다윗 왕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와서 왕으로 삼은 것 같은 그런 흐름으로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을 보면 온 이스라엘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그런데 그 사무엘하를 보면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비슷한 것 같지만 의미가 다른데요. 사무엘하 경우에는 북이스라엘을 차지하고 있었던 이스라엘의 지파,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지파들이 찾아왔다라고 하는 것이고, 지금 이 역대기는 온 이스라엘, 그러니까 남유다에 있는 그리고 북이스라엘에 있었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찾아왔다. 이 온 이스라엘이라는 단어가 표현이 이제 두 번, 세 번 이제 이어서 나오면서 전체를 아우르는 그런 의미로 계속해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사무엘하의 경우에는 북이스라엘 그리고 유다로 나누어져서 헤브론 중심으로 하는 다윗이 작은 왕국을 이루다가 나중에 7년 후에 북이스라엘까지도 전체를 다스리게 되는 그 과정이 묘사되고 있다면, 이 부분들이 오늘 이 본문의 흐름에서는 살짝 생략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숨기려고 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역대상 3장 4절 그리고 또 29장 27절 역대기의 내용입니다만은 앞서 족보를 다룰 때 7년여 동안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 6을 낳았다 하는 그런 내용이 있거든요. 또 29장 27절에도 또 7년을 다스리고 33년을 예루살렘에서 다스렸다. 이런 헤브론에서 7년의 기간과 예루살렘에서의 33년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을 지금 숨기려고 하기보다는 다 알고 있는 역사이지만, 그러나 그것을 굳이 이렇게 일부러 그것을 드러내어서 나눠져 있었던 것들을 다시 확인하려고 하지 않고 그저 그 잠깐의 흩어졌던 시간은 있지만 우리는 결국 하나였다. 그리고 다윗을 중심으로 하나로 모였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이제 천명을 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찾아왔다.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헤브론에 모여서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2절입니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된 한 자가 왕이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 내용 역시 사무엘하에 있는 내용과 거의 유사합니다. 다윗에게 찾아와서 북이스라엘의 그 지파의 사람들이 이야기했던 것도 오늘 본문 속에서 온 유다 사람들이 함께 와서 지금 다윗 왕에게 이야기하는 왕이 되어야 할 이유, 첫 번째는 사울이 왕이었을 때에도 당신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다시 말해 군사들을 거느리고 출정을 하고 전투에 임하였고 장군으로서 역할을 감당했다, 지도자로서 역할을 감당해왔다. 이것이 첫 번째 이유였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세우셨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스라엘의 목자, 다시 지도자가 되도록 세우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 이 두 가지 이유를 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사무엘하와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2절에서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사울 왕인데, 근데 그 사무엘 하에서는 여러분 비교해 보시면 알겠습니다만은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왕, 여기서 이제 북이스라엘의 왕이었을 때를 이제 이렇게 더 분명하게 지칭을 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이렇게 조금 나누어진 듯한데 여기서는 사울 그 다음에 다윗 그냥 이어지는 그런 내용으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3절 말씀입니다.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자, 그래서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로 나아갔고 그리고 언약을 맺었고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것도 사무엘하에 있는 내용과 같습니다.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면 그 뒤에 있는 내용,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라고 하는 이 부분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역대기가 보고 있는 관점은 어떤 관점이냐 하면 역대기를 통해서 그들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이 다윗 왕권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관점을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왕권을 얻으려 하거나 취하려고 하거나 빼앗으려고 하거나 한 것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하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셨다. 사무엘이 이미 예언하였던 것과 같은 말씀이 이루어지는 사건이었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어야 되는 이유로 첫 번째는 당신이 우리의 혈족이기 때문이다. 1절에 나오는 내용이죠. 신명기 27장에 나오는 것처럼 이방인은 그들의 왕이 될 수 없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혈족이다. 우리 같은 혈족이기 때문에 당신은 왕이 될 자격이 기본적으로 있다는 내용이었고, 두 번째는 사울이 왕이었을 때에도 장군으로서 지도자로서 전쟁을 수행하는 분이셨다라는 것이었고, 또 하나님께서 당신을 지도자로 삼으셨다. 그런 이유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을 왕으로 추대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왕을 추대하는 과정이 3절에 나오는 것처럼 언약을 맺었고 그리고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삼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절, 2절, 3절 읽으면서 이 사무엘 하와의 비교를 조금 해본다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과거에 7년 반이라고 하는 시간, 이 나누어짐의 시간, 흩어짐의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 시간은 사무엘하가 적혀지고 있는 그 관점에서 본다면 참으로 긴 시간이고요. 그리고 분명한 사건이고요. 분명한 사실이었습니다. 그것을 넘어갈 수가 없는 사건이지 않습니까? 7년 반이라고 하는 그 기간 동안 다윗은 헤브론 지역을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또 북이스라엘의 다른 지파들은 다른 그 나라를 형성하면서 7년간 대치하고 있었던 그런 그 상황이었단 말이죠.
다시 말하면 싸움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고 경쟁하고 있었던 분열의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사무엘 하가 적고 있는 그 과정에서는 사실 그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긴 내용이 그 앞에 자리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먼 훗날 시간을 돌이켜 보니까 한 민족으로서, 이스라엘 민족으로서 다윗을 거치고 솔로몬을 거치고 그리고 또 포로로 잡혀가고 하는 이 많은 과정들을 거치고 또 그 후에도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나누어져 있었던 시간들을 거치고 나서 다시 보니까 그것은 별로 중요한 것이 아니었구나. 우리는 한 민족이었구나. 한 나라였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보는 것이죠. 자, 그래서 잠시 나누어졌던 것들은 그들에게 이제 더 이상 큰 문제가 안 되죠. 그것이 그렇게 중요한 이유도 중요한 것도 아닙니다. 7년 반이라고 하는 긴 시간 동안 서로 싸우고 힘들었지만 이제 먼 훗날로 보니까 이건 우린 그냥 다윗이 왕권을 얻고 그리고 이 나라를 통치했던 그 역사로 그냥 바로 이어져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사실 그런 일이 되고 말았습니다. 글쎄요, 저는 이 역사의 그 흐름을 우리가 우리들의 삶에서도 경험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고통당하고 힘들고, 그래서 지금은 이 7년 반이라는 시간, 뭐 7년이라는 시간, 3년이라는 고통의 시간, 내가 이렇게 어떻게 견디나 라고 생각하지만, 뭐 가정에서든 어떤 사업을 통해서든, 그러나 먼 훗날 지나고 나서 다시 돌아보면 그거는 없었던 것과 비슷하다. 그죠? 나는 이렇게 이렇게 살았구나. 그거 그냥 없이 연결시켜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구나 하는 그런 역사관을 갖게 되는 거죠. 자, 여기 오늘 본문이 그렇게 우리에게 역대기의 역사관이 우리를 그렇게 이제 우리에게 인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4절부터는 이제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이제 여부스, 예루살렘을 정복하는 내용입니다. 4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근데 여기 보면요, 사무엘하 5장 6절을 보면 여기도 조금 다른 점이 하나 나타나는데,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이렇게 되어 있는 역대기와 좀 달리 사무엘하는 왕과 그의 부하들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것도 참 재미있는 표현인데요. 사무엘하에서는 왕과 그의 부하들, 그러니까 엘리트들입니다. 군사들, 특별히 훈련된 군사들이 예루살렘 여부스, 당시 여부스인데 이 예루살렘을 점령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는데, 역대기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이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과 더불어서 예루살렘을 점령했다. 누구의 어떤 한 사람의 공로 뭐 이런 것보다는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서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성을 모든 이스라엘이 함께 공략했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같이 이제 공략하게 되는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5절 말씀입니다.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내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이 부분은 사무엘서와는 조금 다르다면 여부스 백성들이 조금 더 강하게 저항하는 내용이 나오죠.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희들을 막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지만 그런 내용들은 생략이 되었습니다. 자, 결국 다윗은 그 어려운 여부스, 즉 점령하기 어려운 성을 최초로 점령을 하게 됩니다. 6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삼으리라 하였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7절입니다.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불렀으며, 8절과 9절 읽습니다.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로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9절 말씀, 오늘 보면 9절 말씀은 사무엘하 5장 10절 내용 말씀과 같은 내용입니다. 그리고 4절부터 8절까지 있는 내용은 사무엘하 5장에 있는 16절 이후에 있는 내용을 요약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면 6절과 또 8절에 나오는 요압이 먼저 올라갔다. 그리고 또 그 요압이 중수하였다라고 하는 그런 이름이 나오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올라가는 사람에 대한 부분, 또 성을 또 중수하는, 성을 다시 이렇게 고치는 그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렇게 이 이야기를 그 사무엘하에 없는 내용을 넣는 것은 아마도 이제 포로에서 귀환하면서 그들에게 주어진 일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성을 차지하는 일을 해야 되고 다시 또 먼저 힘을 내서 앞서가는 사람이 필요한 그런 시점이었고, 또 성을 이제 단단하게 중수하는 일을 해야 되는 과제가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요압이라는 인물을 다시 한번 부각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 이야기의 흐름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또 사무엘서가 우리에게 주고 있는 말씀, 또 역대기가 우리에게 주고 있는 말씀을 비교하면서, 자, 그들에게는 어떤 것이 굉장히 중요했는가, 또 뒤늦게 바라보고 있는 이스라엘의 역사는 어떻게 달라지는가, 우리가 함께 다시 보고 있습니다. 긴 시간 동안이라고 생각되는 힘들었던 싸움의 시간, 그러나 그들에게는 그것은 다 이미 아물어진 그런 것이고 이미 없는 것과 같은 그런 모습이 되고, 우리는 온 이스라엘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식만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언젠가 통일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때에는 아마 이 분열되었던 시간들이 또 다 잊혀지고 우리는 한민족이다라고 하는 그런 시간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8.15 광복주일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 이 나라 또 특별히 분열되어 있는 이 땅을 위해서도 여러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